10월 21일 월요일 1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요한계시록 14장 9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다른 천사 곧 셋째가 그 뒤를 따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만일 누구든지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이마에나 손에 표를 받으면 그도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시리니 그 진노의 잔에 섞인 것이 없이 부은 포도주라. 거룩한 천사들 앞과 어린 양 앞에서 불과 유황으로 고난을 받으리니 그 고난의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리로다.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고 그의 이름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낮 쉼을 얻지 못하리라 하더라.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말세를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이 세상에서 먹고 잘 살고 잘 먹고 또 평안하고 행복하게 성공하면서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선택해야 됐던 것 무엇입니까? 짐승의 표입니다. 그리고 짐승이 만든 우상을 경배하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살려고요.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든지 잘 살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면 되는 거 아니냐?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지요. 우리가 생명을 구걸하면서 이 땅을 길게 오래 살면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룬다? 하나님께서 이런 것을 원하고 계시지 않습니다. 말세엔 특별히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박해받는 자들에 대한 이야기들도 많이 하고 있는데, 우리가 먹고 마시고 이 땅에서 편안하게 사는 문제 때문에 우상을 경배한다던가 또는 우상의 그 표, 짐승의 표를 받고 내가 매매를 하며 잘 먹고 잘 산다던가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뭐라고 합니까? 그 이마나 손에 짐승의 표를 받고 있는 사람들 살려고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해요? 짐승이 만든 우상, 거기에 경배하는 자들, 하나님께서 진노의 포도주를 그들에게 주신다라는 겁니다. 불과 유황이 쏟아져서 그들은 쉴 수 없는 고난을 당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대상자가 바로 믿음의 사람들, 성도들이 아니라 믿지 않는 자들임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나 염두에 둘 것은 무엇이냐? 믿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겉으로만 믿는다고 말하고 교회에 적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의 교적부의 이름이 있다고 해서 우리가 하늘 생명책의 이름이 있는 것은 아닙니다.
내가 예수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했다고 해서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상관없이 살아가면 그것은 진짜 믿음의 고백도 아니고 진짜 믿음도 아닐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하나님께서 말합니다. 이 세상에서 편안하게 잘 먹고 잘 살려고 이 세상에서 매매하고 짐승의 표를 받고 또 경배하면서 목숨을 구걸하고 그래서 오래 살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고 예배도 하고 또 헌금도 하고 내가 여러 가지 봉사도 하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닙니까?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절대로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우상에게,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한 자들, 그리고 이 세상에서 매매하면서 잘 먹고 잘 살려고 짐승의 표를 어쩔 수 없다고 하면서 받은 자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진노의 잔을 쏟고 계시는 장면을 오늘 보면서, 아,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며 내 믿음의 순결을 위해 내 믿음을 어떻게 지켜야 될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성도의 인내가 여기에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앞에서 살펴봤죠. 요한계시록 13장 10절에 성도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다라고 했던 말씀 말입니다. 그 말씀들과 오늘 말씀이 연결됩니다. 이렇게 박해의 때, 환난의 때, 심판의 때에 사람들은 자기 안위를 위해서, 자기의 평안함과 행복을 위해서 살아가곤 합니다. 우상숭배도 어쩔 수 없다고 말합니다. 믿음을 저버리는 일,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일도 어쩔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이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믿는 자는 그 어쩔 수 없는 순간에도 말씀을 따른다. 어쩔 수 없는 상황에도 하나님의 뜻을 선택한다. 내 목숨을 위해서, 편안함을 위해서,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계시고, 그것이 결국은 심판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행위를 보시고 그 심판 때에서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말씀을 따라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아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이 믿음이고 그것이 하늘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며 그것이 구원받은 우리들의 당연한 삶의 모습이요 태도입니다. 이것을 기억하며 오늘 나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겠노라고 각오하고 다짐하며 정말 힘든 순간이라도 이를 악물고라도 허리띠를 졸라매고라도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심판의 때 말세에는 그야말로 이 세상에서 악의 세력들이 힘을 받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순간 최선을 다해 많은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려고 애써갑니다. 성도들 입장에서는 그야말로 환난과 박해와 핍박이 있어서 우리가 어찌해야 될까 고민하며 힘들어하는 순간들 있습니다.
정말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가족들을 지키는 일들 때문에, 또 내 성공의 문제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들 때문에 믿음 앞에서 우리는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게 하시고 말씀을 선택할 수 있게 하시고 믿음을 따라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을 살아가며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살펴볼 때에 나의 마음가짐은 어떤가, 오늘 나의 삶은 어떤가 돌아볼 수 있게 하시고 어찌하든지 말씀을 따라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시며 믿음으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깐 기도하실 때에 나의 불편, 손해 또는 유익을 위해 믿음을 저버리거나 믿음을 배신하지 않고 말씀을 의지하여 인내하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멋지고 아름답게 또 품위 있고 우아하게 승리하시는 기적의 주인공들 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